올림픽 한판승의 사나이 최민호입니다. 저는 오늘 분당구 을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김은혜 후보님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는 운동과 함께 살아오며 확실하게 배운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제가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전 정경기 한판승을 이겼을 때 매 경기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. 김은혜 후보님께서 저와 같은 간절한 마음이 보입니다. 분당 주민이 더 나은 삶을 위해 김은혜, 김은혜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그 간절함입니다. 누군가가 앵무새처럼 김은혜 후보의 말과 행동에 따라 한다고 해서 김은혜 후보님의 실행력마저 따라 할 수는 없습니다. 저는 알고 있습니다. 분당에 필요한 사람은 김은혜라는 것을, 분당의 재건축을 해낼 힘이 있는 후보는 김은혜 후보님이라는 것을, 김은혜 후보님의 압도적인 한판승을 위해 저 최민호가 지지 선언을 하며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. 김은혜 후보님 화이팅!